앞으로는 생각하는 아이, 창의적인 아이, 문제 해결할 줄 아는 아이, 이런 아이들이 이제 필요한데 디지털 literacy가 저는 하나의 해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을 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세계 인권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데 구글 얼스를 이용해서 각 나라의 그런 환경들을 보고 구글 얼스에 있는 또 이 인권 관련된 그런 볼 수 있는 자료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본다거나 VR로 이렇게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체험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다양한 걸 하면서 하면은 아이들이 약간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도 되게 쉽게 받아들이거나 나의 문제로 받아들이거나 그 토론에 즐겁게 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지털이 <laughs> 들어가면 어려운 것들, 그런 것들도 이제 가능하겠구나. 디지털 관련해서 지금 뭐 청소년들이라든가 주로 이렇게 교육하는 거에 있어서는 말만 디지털 literacy고 사실상 디지털 윤리, 사이버 윤리 관련된 거, 그러니까 사이버 폭력이라든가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한 것, 또 하나는 게임 중독 예방에 대한 것들을 주로 얘기하거든요. 당연히 이제 결론은 쓰지 말아라. 쓰지 말아라. 말은 저쪽에서는 4차 산업혁명으로 이제 나라가 완전 뜨거운데 이쪽에서는 아이들이 이제 미래를 끌어가야 될 주역인데 정작 디지털에 대해서 쓰지 말라는 쪽으로 교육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사이버 폭력 면에서의 디지털 윤리, 저작권, 초상권의 뿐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아날로그 세상에서 우리가 디지털 시민으로서 건강하게 사는 것처럼 디지털 세상에서도 그 건강한 시민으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아이들이 궁극적으로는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어떤 홍익인간의 정신을 구현하는 것이 저희 이제 디지털에 대한 저희 literacy에 대한 저희 정의입니다. 요즘같이 세상이 빨리 변하는 때가 없죠. 세상에 다양한 직업들이 생기고 있고 많은 일자리들이 사라질 거다라고 하고 어떤 일자리들이 생길지는 그 누구도 사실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는, 기존의 이제 자유학기제 수업에서 실제로 보면은 아이들한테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미래의 변화에 적합한 그런 체험들을 하는 것들은 많지 않다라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구글로부터 이제 도움을 받아서 중학교 서울 경기권 110명 정도의 강사진을 양성을 했고 122개 학교의 중학교 자유학기제 수업에 이제 강사를 파견을 했어요. 학교로 이제 122개 학교고 사실상 학급수로 치면은 200개가 좀 넘고요. 이번 포럼은 그렇게 강사들이 가서 학생들하고 이제 교감하면서 가르쳤던 그 사례들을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아주 흥미로운 사례들 10가지 꼭지를 저희가 딱 뽑았습니다.
내년에는 학교에 저희가 직접 지원하는 부분들도 할 수 있지만 공교육 선생님들을 교육시켜드리고 그 선생님들이 직접 아이들을 할 수 있도록, 요게 이제 첫 번째 저희가 내년에 하려고 하는 중요한 사업이고요. 사실 온 세상에 지금 빅데이터하고 좋은 콘텐츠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교과서 외에도. 그런 것들 연계해서 아이들이 체험해보고 읽어보고 또 영상도 보고 토론도 해보고, 그래서 다양하게 깊이 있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교과 연계되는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교과 연계된 교과별 그런 연계 컨텐츠들을 저희가 개발하는 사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학교에 확산시키는 요거를 할 거고요. 세 번째가 이제 장벽이 너무 높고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못하고 계시는 우리 사회 어르신들. <laughs> 그래서 실버 세대가 <laughs> 디지털에서 굉장히 소외되고 있고 새로운 기술이 나올 때마다 계속 소외되는 거예요. 그분들을 위한 디지털 교육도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건 거죠. 하나가 약간 부가적으로 더 있는데, 요거는 약간 지역아동센터라든가 취약계층 쪽, 사실 그 구글의 익스피디션이라는 게 있는데요. VR 통해서 이렇게 체험 학습할 수 있는 거예요. 상당히 좋아요. 전 세계 자연유산, 문화유산들이 다 콘텐츠로 들어가 있는데 장애 학생들 직접 가서 볼 수 없지만 그런 걸 통해서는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디지털 기술이 취약계층이나 그 장애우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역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하는 일이 다 사실 공익적인 사업이기는 하지만 특히 약간 취약계층이나 그런 분들을 위한 사회공헌성 성격이 더 강한 그런 사업도 저희가 부가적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